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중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여드름 자국인데요. 여드름 자국에 대한 내용 중에서도 여드름 자국과 홍조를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많으셔서 여드름 자국과 홍조가 어떻게 다른지, 여드름 자국의 치료와 홍조의 치료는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홍조라고 하는 것은 피부색 자체가 붉은 걸 말합니다. 왜 피부가 뽀얗다, 피부색이 까무잡잡하다, 안색이 칙칙하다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안면 홍조라는 게 바로 이렇게 피부의 본 바탕색이 붉은 거를 홍조라고 합니다. 반면에 여드름 자국은 여드름이 나던 부위가 붉게 변한 걸 말하는데요. 이 얘기는 그럼 여드름이 안 난 부위는 피부색이 붉지 않다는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여드름은 동그란 모양으로 나잖아요. 그래서 여드름 자국도 모양이 동그란 모양입니다. 피부색 본 바탕이 붉거나 한 게 아닙니다. 여드름 자국은. 사진을 보시면 아마 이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사진을 보실까요? 이렇게 피부색 자체가 붉은 걸 홍조라고 부릅니다. 이제 다음 사진을 보실까요? 이건 홍조일까요? 여드름 자국일까요? 이건 여드름 자국 사진입니다. 제가 여드름 자국은 피부의 본 바탕이 붉은 게 아니라 여드름 났던 부위가 붉은 거고 여드름은 동그란 모양으로 생기니까 여드름 자국도 동그란 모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사진 보시면 그게 어떤 뜻을 얘기한 건지 이해가 되시죠? 사진상에서 피부의 본 바탕을 한번 보시면 피부의 본 바탕은 붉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홍조는 없는 거죠. 여드름 났던 부위만 동그랗게 붉게 변해 있는 거죠. 아마 여드름 자국도 붉은 현상이고 홍조도 붉은 현상이다 보니까 둘 다 붉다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여드름 자국이랑 홍조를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요. 물론 둘 다 붉다는 공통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 붉게 나타나는 그 양상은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이제 다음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이 사진은 여드름 자국 사진일까요? 홍조 사진일까요? 답은 여드름 자국과 홍조가 섞여 있는 사진입니다. 이 볼 부위를 한번 볼까요? 볼 부분은 피부의 본 바탕 자체가 붉죠? 그러니까 이 볼 부분은 홍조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턱 라인을 한번 보시면 턱 라인에는 동그란 모양으로 점점 붉은 것들이 보이죠? 이게 바로 붉으면서 동그란 모양이니까 이게 바로 여드름 자국인 겁니다. 그래서 볼 부위는 홍조가 있고 턱 라인은 여드름 자국이 있는 이런 경우가 되는 겁니다. 다음 순서로는 홍조와 여드름 자국의 치료가 어떻게 다른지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가지를 먼저 알아두고 넘어가셔야 하는데요. 바로 홍조의 원인입니다. 홍조의 원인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홍조의 치료법이 좀 달라지게 되는데요. 홍조의 원인에는 건성피부, 지성피부, 기타 이렇게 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 보통은 건성피부 혹은 지성피부가 주된 원인을 차지합니다. 이 부분은 피부 모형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모형인데요. 여기가 각질층이고 여기가 진피층입니다. 각질층에는 혈관이 없고 이 진피층에 혈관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각질층이 이렇게 두껍죠. 그런데 건성 피부이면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이와 같이 피부의 각질층이 얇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피부의 각질층이 두꺼운 경우에는 이 피부 속 혈관들이 비쳐 보이지를 않게 되는데, 피부의 각질층이 이렇게 얇아지면 피부 속 혈관들이 비쳐 보이면서 피부가 붉게 보이는 홍조가 발생하게 되죠. 이게 바로 건성 피부에서 안면 홍조가 발생하게 되는 원인입니다. 지성 피부에서도 홍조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성 피부에서는 어떻게 홍조가 발생하게 되는지 이 부분도 피부 모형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성 피부에서 안면 홍조가 나타나는 원인을 피부 모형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각질층 표피층에는 혈관이 없고 여기 진피층에만 혈관이 있죠. 이 표피층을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표시해 놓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표피층에 있는 피부 세포를 그려놓은 겁니다. 진피층은 혈관이 있으니까 혈액을 통해서 피부 세포들이 산소를 공급받게 되죠. 그런데 이 표피층 각질층에는 혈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 표피층 각질층에도 피부세포가 있으니까 이 피부세포들도 살아가려면 산소가 필요로 하겠죠. 근데 이 표피층에는 혈관이 없는데 어떻게 산소를 공급을 받을까요? 네, 표피층에는 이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빨아들임으로써 산소를 공급받게 됩니다. 문제는 지성 피부는 이 피지선에서 기름기를 너무 많이 만들어내다 보니까 이 피부 표면에 이런 기름막 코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기름막 코팅이 표피층 위에 자리 잡음으로 인해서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표피층이 빨아들이는 데에 방해가 되죠. 그래서 이 피부 표피층에 산소 부족 사태가 일어나게 되고요. 나 산소가 부족해 라는 걸 피부가 붉게 의사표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지성 피부에서 안면 홍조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제 홍조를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홍조와 여드름 자국 치료의 치료법이 어떻게 다른지 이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건성 피부로 인한 홍조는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건성 피부가 원인인 홍조는 홍조 레이저로 치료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홍조 레이저라는 게 홍조 레이저, 혈관 레이저, 여드름 자국 레이저, 이게 거의 다 같은 레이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레이저들은 다 붉은 색에만 반응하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명칭, 이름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 그 원리는 거의 똑같기 때문에 같은 레이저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건성 피부로 인한 안면 홍조는 홍조 레이저 한 가지로만 치료하면 됩니다. 근데 지성 피부로 인한 홍조는 건성 피부일 때와는 조금 다른 치료가 적용이 되는데요. 지성 피부에 의한 홍조도 홍조니까 당연히 홍조 레이저가 필요하겠죠. 근데 홍조 레이저 한 가지로는 치료 효과가 좀 미비해서 다른 치료가 추가되어야 합니다. 지성 피부에 의한 홍조일 때는. 그럼 지성 피부로 인한 홍조일 때는 홍조 레이저 외에 어떤 치료가 더 필요하느냐? 지성 피부에서 홍조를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은 산소 공급을 방해하는 기름막 코팅이 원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기름막 코팅을 해결해 주지 않으면 홍조 치료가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성 피부로 인한 홍조일 때는 이 근본적인 원인인 기름막 코팅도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이 기름막 코팅을 해결해주는 방법이 바로 피지선의 활동을 위축시켜서 기름막이 덜 만들어지게 해주는 피지선 레이저 치료가 필요한 거죠. 요약하자면 지성 피부로 인한 안면 홍조인 경우에는 홍조 레이저와 함께 피지선 레이저 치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병행이 돼야 합니다. 자, 여드름 자국은 어떻게 치료를 하죠? 네, 자국 치료 레이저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 여드름 자국 레이저나 혈관 레이저나 홍조 레이저나 다 같은 거라고 보셔도 무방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성 피부로 인한 홍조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여드름 자국도 동시에 치료가 되는 셈입니다. 즉, 지성 피부로 인한 안면 홍조가 있는 분이 마침 여드름 자국도 있다라고 하면 안면 홍조 치료 따로 하고 여드름 자국 치료 따로 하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지성 피부로 인한 홍조 치료 이 하나만으로 홍조와 여드름 자국이 동시에 개선이 되게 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조란 피부색 자체가 붉은 거를 홍조라고 한다. 여드름 자국은 여드름 났던 부위가 붉은 것이 여드름 자국이다. 홍조는 건성 피부로 인한 홍조, 지성 피부로 인한 홍조, 이렇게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건성 피부로 인한 홍조인 경우에는 홍조 레이저 한 가지로만 치료해도 되고, 지성 피부로 인한 홍조인 경우에는 홍조 레이저에 피지선 레이저 치료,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야만 효과적이다. 여드름 자국도 이 홍조 레이저, 혈관 레이저, 여드름 자국 레이저가 모두 비슷한 레이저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홍조와 여드름 자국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홍조 치료 하나만으로도 자국도 동시에 개선된다 라는 것이 이번 영상의 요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드름 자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드름 자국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여드름 닥터 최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